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대한뉴스룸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정말 특별합니다. 바로 임영웅의 주말 올킬 이야기인데요. 뮤직뱅크에서 전율을 일으킨 레전드 무대부터 대전 경기장의 뜨거운 시축, 그리고 밤하늘을 수놓은 드론쇼까지 그야말로 이번 주말은 온전히 영웅의 시간이었습니다. 과연 임영웅이 어떻게 무대를 그리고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는지 지금부터 저희 대한뉴스룸과 함께 확인해 보시죠. 지난 금요일 KBS 뮤직뱅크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현장은 폭발했다. 무대에 오른 이는 다름 아닌 임영웅. 많은 아이돌 그룹 사이에서 홀로 등장한 그는 첫 소절만으로 공기를 뒤흔들었다. 그의 심장은 이미 준비되지 않은 채로 거대한 파도에 휩쓸린 듯 요동쳤다. 임영웅은 이날 얼씨구와 순간을 영원처럼 무대를 연달아 선보였다. 얼씨구에서는 전통 트로트 특유의 흥겨움과 리듬을 완벽하게 살려내며 방송국 스튜디오를 콘서트장으로 바꿔놓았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다. 순간을 영원처럼 을 부르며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한편의 드라마를 연출하는 배우로 변했다. 손끝 하나, 눈빛 하나가 관객들의 심장을 붙잡았고 그 순간 화면을 통해 지켜보던 시청자들조차 숨을 죽일 수밖에 없었다. 방송 직후 온라인은 난리가 났다. 뮤뱅 레전드 무대 탄생. 아이돌의 프로그램을 임영웅이 지배했다. 라이브가 아니라 예술이라는 댓글이 실시간으로 쏟아졌다. 특히 유튜브 클립은 업로드 직후 수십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순식간에 실시간 인기 동영상 상위권에 올랐다. 현장 취재진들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관계자들은 보통 아이돌 팬덤이 중심인 뮤직뱅크에서 이렇게 전 세대가 동시에 환호한 건 드문 일이라며 혀를 내둘렀다. 임영웅은 이날 단순히 가수로서 무대를 꾸민 것이 아니라 트로트와 대중가요의 경계를 넘은 역사적 순간을 만들어냈다. 무대가 끝난 후 대기실 앞은 팬들로 인산인해를 이뤘다. 아이돌을 응원하러 왔던 관객들조차 오늘은 임영웅에게 무대를 빼앗겼다 며 감탄을 쏟아냈다. 가히 영웅의 시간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수밖에 없는 순간이었다. 뮤뱅 무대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영웅은 곧장 대전 월드컵 경기장으로 향했다. 이번엔 무대가 아니라 프로축구 경기의 시축자로 초청된 것이다. 경기장 입장 순간 수만 명의 관중석은 일제히 기립했다. 마치 스타 선수의 등장 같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노래하는 영웅이었다.
그가 공을 차는 단 한 번의 순간 관중석은 폭발했다. 시축을 마친 뒤 손을 흔드는 그의 모습은 거대한 경기장을 콘서트장으로 바꿔버렸다. 축구 팬들조차 오늘 경기보다 임영웅을 본 게 더 기억에 남는다 고 말할 정도였다. 그러나 진짜 하이라이트는 그날 밤 찾아왔다. 드론쇼였다. 대전 하늘 위로 수천 대의 드론이 떠올라 임영웅의 얼굴과 이름, 그리고 영웅의 시간이라는 문구를 수놓았다. 밤하늘을 가득 채운 불빛은 관중들의 눈물을 자아냈다. 팬들은 휴대폰으로 촬영하며 이건 단순한 팬 이벤트가 아니라 역사적인 순간이라며 환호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는 순식간에 임영웅으로 도배됐다. 대전 하늘까지 영웅이 장악했다. 드론쇼 뮤뱅, 이번 주말은 임영웅 페스티벌. 그의 영향력은 이미 문화현상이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전문가들은 이번 주말의 행보를 두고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고 평가했다. 한 주간의 공연과 방송, 그리고 시축과 드론쇼까지 모든 것이 임영웅이라는 이름으로 연결된 주말이었다. 마지막으로 팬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자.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가수를 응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삶의 한 부분을 함께하는 존재를 사랑하는 거예요. 이번 주말은 평생 잊지 못할 선물이었습니다. 임영웅, 주말 통째로 접수. 뮤뱅 레전드 무대부터 대전 시축 드론쇼까지 영웅의 시간. 뮤직뱅크의 무대, 대전 경기장의 시축. 그리고 밤하늘의 드론쇼까지 단 3일 동안 이어진 임영웅의 행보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문화현상이었고 동시에 팬덤과 아티스트가 함께 만들어낸 축제였다. 주말이 끝난 뒤에도 그 충격과 울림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크게 확산되었다. 뮤직뱅크 이후 KBS는 예상치 못한 반응에 놀랐다. 보통 아이돌 중심으로 돌아가는 프로그램에서 임영웅이 보여준 존재감은 제작진조차 감탄하게 만들었다. 방송사 관계자는 임영웅의 무대는 편성 그 자체를 바꿔버리는 힘이 있었다. 팬덤과 시청자 모두가 집중하는 경험은 흔치 않다라고 말했다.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여전히 뮤뱅 레전드라는 키워드가 돌고 있었다. 심지어 아이돌 팬들조차 오늘은 임영웅에게 밀렸다며 인정할 만큼 그날의 무대는 모두에게 충격이었다. 전문가들은 트로트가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님을 보여준 사례라고 분석했다. 임영웅이 무대에 서는 순간 장르의 벽은 무너졌다. 대전 경기장에서의 시축은 또 다른 상징이었다. 축구팬과 트로트 팬 두 문화가 한자리에 모여 임영웅을 외쳤다. 공 하나를 찬 순간 관중석은 폭발했고 경기장은 하나의 거대한 콘서트장이 되었다. 무대가 아닌 곳에서도 임영웅은 여전히 중심이었다. 선수들과 함께 찍은 사진이 기사화되고 경기장에 모인 가족 단위 팬들은 아이들에게 저 사람이 바로 임영웅이야 라고 설명했다. 축구장은 세대를 잇는 또 다른 무대가 되었다. 팬덤이 단순히 공연장 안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대중 스포츠와 연결되며 문화적 확장을 이뤄낸 것이다.
그리고 드론쇼 이 장면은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남을 것이다. 수천 대의 드론이 대전 하늘을 수놓으며 임영웅의 얼굴과 이름 그리고 노랫말을 빛으로 새겨넣는 순간 팬들은 눈물을 흘렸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우리의 사랑과 응원이 하늘에 닿은 증거예요. 현장에서 만난 한 팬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드론쇼 이후 관련 영상은 해외 팬덤까지 빠르게 확산됐다. 이건 K트로트의 새 역사라는 평가가 붙었고 글로벌 팬들도 임영웅의 이름을 다시 주목하기 시작했다. 단순한 가수의 주말 행보가 아니라 K컬처의 확장 가능성을 보여준 장면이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다. 임영웅은 앞으로 어디로 향할까? 이미 그는 트로트를 넘어 발라드, 팝, 재즈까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고 있다. 음악적 확장뿐만 아니라 예능, 광고, 사회공헌 활동에서도 그의 이름은 브랜드가 되었다. 팬덤 영웅시대는 단순한 팬들의 모임이 아니라 거대한 문화 커뮤니티로 자리 잡았다. 이번 주말은 증명했다. 임영웅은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시대가 원하는 이야기와 감정을 담아내는 아이콘이다. 무대 위에서, 경기장에서 그리고 하늘 위에서 그의 이름은 모든 공간을 장악했고 팬들은 그 공간을 함께 채웠다. 임영웅의 영웅의 시간은 끝났을까? 아니다. 그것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 주말이 지나도 여전히 사람들은 SNS에서 그를 이야기하고 유튜브에서 그의 무대를 다시 본다. 앞으로도 임영웅이 서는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또 하나의 역사적 순간이 될 것이다. 이번 주말은 대한민국 음악사의 한 장면으로 기록될 것이다. 아이돌 중심의 방송을 뒤흔든 무대, 축구장을 집어삼킨 시축, 밤하늘을 물들인 드론쇼, 이 모든 것을 한 사람이 해냈다. 그의 이름은 임영웅. 그는 이미 가수를 넘어 세대를 잇는 다리이자 국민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다. 다음 무대에서도 그는 또 한 번 우리를 놀라게 할 것이라는 사실을. 이번 주말 임영웅이 보여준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뮤직뱅크의 레전드 스테이지, 대전 경기장의 뜨거운 시축, 그리고 밤하늘을 물들인 드론쇼까지 그의 행보는 대한민국 음악사에 남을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임영웅은 이제 가수를 넘어 세대와 문화를 잇는 아이콘이 되었고 그의 팬덤 영웅시대는 그 이름처럼 진정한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대한뉴스룸은 앞으로도 임영웅의 무대와 그의 모든 발자취를 끝까지 함께 기록하고 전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앞으로의 더 큰 영웅의 시간을 만들어갈 것입니다.